안녕하세요, 도입니다. 오늘은요, 미주님의 갸루 메이크업을 한번 따라해보려고 하는데요. 이 미주님의 갸루 메이크업을 그대로 따라하는 건 아니고 미주님 덕분에 갸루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고 싶어져가지고 어쨌든 레퍼런스로 이렇게 들고 왔고요. 기본적인 틀은 비슷하게 진행할 것 같습니다. 이런 것도 사봤고요. 이따가 붙일 건데 이런 호피 무늬 네일팁 준비를 해봤어요. 베이스 오늘 한 톤 더 밝게 제가 이십이 호 쓰는데 십구 점 오 호 정도로 베이스를 깔아뒀습니다. 갸루 메이크업 도전해보겠습니다. 제가 포인트 컬러를 몇 개 생각해봤는데 블루 아니면 핑크를 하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근데 오늘 저 호피무늬 네일도 그렇고 핑크를 메인 컬러로 해서 해볼게요. 저한테 있는 hot pink가 요거 <laughs> 오프라 거 핑크레이디랑 맨 앞에 거 에스 십삼, 얘 지금 너무 핫하니까 일단은 얘로 한번, 그 전에 눈두덩이 한번 균일하게 잡고 넘어갈게요. 이거 가발 괜찮죠? 테무 가발 중에 가장 가발 티가 덜 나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포인트가 될 hot pink 컬러 깔아보겠습니다. 올려볼게요. 오! 이게 눈이 뒤로 엄청 크게 커질 거라서 뒤쪽에다가 이렇게. 와, 발색 쩐다. 이거 맞겠지? 일단 이 정도로만 포인트 컬러 깔아보고 바로 라인을 그려보겠습니다. 그래도 가이드 라인을 한번 잡아야 될 것 같아서 이거 삐아 테디, 아 삐, <laughs> 맥 테디 펜슬 이걸로 가이드 한번 잡아볼게요. 자, 우선 쭉 떨어져. 그 다음에 이렇게 쭉쭉쭉쭉쭉쭉 이렇게 떨어져요. 이거 약간 그 국가시험에 있는 것 같다. 이렇게. 어, 잘 잡은 것 같아. 캔메이크 블랙으로요. 선을 따줄 거예요. 이렇게. 여기는 좀 두꺼워야 되는 것 같거든요. 요 만나는 지점 있죠? 여기가 이렇게 좀 이 끝엔 두꺼워야 돼. 어, 짝이 안 맞네? 이쪽이 더 처졌어요. <laughs> 우와, 이렇게 하니까 진짜 갸루 같지 않아요? 오, 쌍꺼풀 여기 연장 라인을 그려줄 건데요. 조금 진한 음영 컬러로 여기 쌍꺼풀 라인을 연장시켜줄 거예요.
이렇게 눈 밑에 애교살 한번 해볼 건데 저희가 저번에 일본에서 샀던 요 화이트 펜슬 있어요. 진짜 진짜 펄이 엄청 들어있는 완전 화이트 펜슬이거든요. 요거를 여기 여기 따라서, 아 여러분 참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일단 요렇게 화이트 펜슬로 밝히고, 여러분 새해 목표가 있으세요? 새해 다짐? 저는 드디어 운동을 끊었는데요. 필라테스를 처음 끊어봐요. 시작하기 전에 인바디를 먼저 재고 시작한대요. 근데 전 예상을 했어요. 제 몸은 쓰레기라는 걸 저도 알아요. 쌤이 뭐라 하셨냐면 여기서 진짜 오래 일하면서 이런 근육량 가진 사람 진짜 처음 본다 그러시는 거예요. 나한테 한 번 더 실망했어. 일단 이렇게 밝혀주고 눈 밑에 음영! 내 애교살이 아니라 가짜 애교살을 그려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어머나. 아무튼 그래서 뭐를 얼마나 찌워야 되는지 이게 나오잖아요. 근데 저보고 근육을 십 킬로그램 찌우라는 거예요. 인바디가. 십 킬로그램. 근육을. 근육을 십 킬로그램. 진작 다닐걸. 왜 안 다녀가지고. 아 지금 얘기하느라고 좀 과정이 생략된 것 같은데 이걸로 밝히고 흰색 섀도우 깔고 한 번 더 지금 그어줬어요. 대박이다 진짜. 미친 거 아니야? 살짝 올려주기만 할게요. 난 진짜 이 미주님 그 쇼츠 난 진짜 미주님이 아닌 줄 알았어. 너무 잘 어울려요. 태어날 때부터 저렇게 태어난 사람처럼. 아이라인을 뒤쪽만 그렸잖아요. 앞쪽은 이거 브라운 컬러로 앞트임 하면서 그려줄게요. 그다음에 점막도 브라운으로 채워줄게요. 근데 진짜 미주님이 저 갸루 하고 나서 갸루 붐이 불고 있어 지금. 릴스에도 자주 보이더라고요. 이렇게 두 개를 한번 사봤거든요, 테무에서. 근데 요게 조금 더 미주님 스타일에 가까운 것 같기도 하고, 저는 그리고 no glue 속눈썹을 좋아하지 않아요. 어떻게 붙이는지 모르겠고 저처럼 예스글루에 익숙하신 분들이라면 공감을 하시겠지만 아무리 그 풀이 얇게 발라져 있다 해도 이물감이 좀 심해서 저는 웬만하면은 다 예스글루를 씁니다. 이거는 좀 티가 나려면은 속눈썹 위에다가 붙여야 될 것 같거든요. 너, 너 누구야? 제가 지금 이상한 건 여러분 아마도 렌즈를 안 껴서 그럴 거예요. 자, 여기까지 하고 렌즈를 한번 일단 껴볼게요. 지금 꼬라지가 이거 진짜 뭐 요 렌즈거든요. 표지부터 갸루 느낌이 살짝 납니다.
저 어때요? 저 같아요? 언더 속눈썹 그려줄 건데요. 이게 붙이는 것보다 그리는 게 조금 더 그런 갸루티가 날 것 같더라고요. 큰 거를 한 다섯 가닥 그려. 그 사이에 작은 가닥을 그려. 요거는 러브라이너 붓펜입니다. 큰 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가닥을 그리고요. 뭐 잘 그렸는데요? 작은 가닥. 슉, 슉, 슉. 나 잘 그린다. 저 언더 잘 그리는데요? 저 언더 진짜 재능 있는 듯? 여기 지금 완전 선져 있잖아요. 까만 라인이. 이걸 안쪽으로 조금 풀어줄게요. 진한 라인을 안으로 좀 풀어줘요. 어제 온 택배인데 투에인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, 가장 어두운 이 컬러. 이번에 컬러가 잘 나왔더라고요. 내돈내산. 지금 너무 핑크색만 동동 떠있는 느낌이어가지고 조금 음영감을 이어주고요. 핑크색이 엄청나게 돋보이도록 약간 눈 살짝 뒤쪽 음영을 이제 잡아줄 건데 밑에 여기 짤뚱하게 잘라요. 코를 조각을 내요. 이목구비가 뚜렷해야 되는 메이크업에서 항상 강조하는 건데 여기를 파야 돼요. 여기를. 여기 있죠? 아이 홀. 여기를 진짜 파고 안 파고의 차이가 어마무시합니다. 이렇게 진하게 하는 건 또 처음이네. 여기도 살짝 이어서 여기 밑에, 여기 비주라고 하거든요. 여기를 까맣게. 입술 밑에 인중 여기도. 무펄 하이라이터로 눈 앞머리 여기를 허옇게 밝혀줍니다. 이따 빛나는 화이트 하이라이터 한 번 더 깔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 약간 일본 갸루니까 일본 제품 써볼까요? 질 스튜어트 거고요. 요거를 여기 광대 여기에 진짜 살짝만 색감만 줄게요. 안 하긴 좀 그러니까. 저는 코끝에도 살짝 넣어줄게요. 붉은기. 와, 이거 냄새! 아, 향기 너무 좋아. 지금 살짝 근데 좀 예뻐진 것 같아. 눈썹은 그냥 얇고 약간 아치 느낌으로 뾰족하게 그려줄게요. 저를 좀 꾸준히 봐주셨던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눈썹을 페리페라 그 스키니 브로우밖에 안 썼거든요, 거의. 요즘 갈아탔어요. 요거. 이번에 에뛰드에서 새로 나온 건데 이렇게 슬라이드 할 수 있는 거거든요. 진짜 너무 좋아요. 그 이런 오토 타입 아시죠? 살짝 빼서 이렇게 그리면은 얘가 살짝 덜렁덜렁 덜컹덜컹 하거든요. 그런 게 없어. 이 슬라이드 여기에 딱 붙어가지고 움직이는 거라 컬러도 너무 잘 나왔고 진짜 잘 그려지고 초보자분들한테 너무 추천드리고 싶은 브로우가 간만에 나왔습니다.
눈썹 진짜 얇게. 이런 느낌 아시죠? 제가 눈썹을 밀 순 없으니까 컨실러 펜슬로 조금 얇게 없애줄게요. 그래서 이런 conceptual한 거 도전하실 때 진짜 아예 없애고 다시 그려야 되는 게 아닌 이상 컨실러 펜슬로 조금만 없애주면 깔끔하게 잡혀요, 모양. 더샘 건데 이거 쓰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눈 앞머리 있죠? 이렇게 콧대랑 코끝 조금 더 정교한 브러쉬로 여기 속눈썹 그린 거 피해서 한 번씩 톡톡 얹어줄게요. 오늘도 빠질 수 없는 아워글라스 인캔디센트. 콧대 전체 여기, 여기 있죠? 여기를 한번 살살살살 쓸어주고요. 턱끝도. 지금 보니까 살짝 이 속눈썹이랑 뭐 라이너랑 안 맞거든요? 이거 조금 디테일 수정? 립 뭐 바를까요? 립을 어... 갑자기 생각난 게 크림쉘. 근데 이게 흰기가 진짜 많이 돌아서 주름 고임이 장난 아니더라고요. 립 펜슬로다가 근데 색깔은 이게 맞는 것 같다. 이거 말고 원래 다른 가발을 갸루 메이크업 하려고 산 게 있어요. 밝은 갈색 머리 이렇게 컬 진 거를 제가 샀는데 제 대가리가 지금 이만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못 쓰겠더라고요. 제가 네일을 샀어요. 네일 팁. 요거 붙여볼게요. 일단 한쪽 손 다 붙였어요. 미쳤다. 짜잔! 이쁘다 이거. 지금 진짜 사이즈도 대충 한 번에 골라가지고 대충 붙였는데 이쁘네요. 완성입니다. 이렇게 갸루 메이크업을 해봤는데요. 재밌어요, 여러분. 별 재료도 필요 없어요. 딱히 별 스킬도 필요 없고 그냥 테무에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속눈썹 그리고 이런 특이 컬러 하나만 가지고 있으시면 집에서 이렇게 놀 수 있거든요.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도 더 재밌는 메이크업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!